안녕하세요, 주마카세입니다. 오늘은 이차전지 장비주 케이엔에스 종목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차세대 배터리라 불리는 사육팔공 원통형 배터리와 인터배터리 개최를 앞두고 관련주로 케이엔에스 종목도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어떤 상승 모멘텀이 작용하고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의 주가 전망은 어떨지 알아보겠습니다. 케이엔에스는 이차전지 자동화 장비 전문 기업으로 사육팔공 원통형 배터리 관련 설비를 공급하는 업체입니다. 주력 제품으로는 리벳 설비와 씨아이디, 전류 차단 장치가 있으며 국내 대형 배터리 업체인 엘지에너지솔루션과 삼성 에스디아이의 일 차 벤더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특히 사육팔공 원통형 배터리는 기존 배터리보다 효율성이 높고 전기차뿐만 아니라 테슬라의 옵티머스 휴머노이드 로봇에도 적용될 예정이라 알려지고 있어 시장의 관심이 뜨겁습니다. 현재 케이엔에스가 주목받는 이유를 크게 세 가지로 정리해보면, 첫 번째로 테슬라의 사육팔공 배터리 채택 확대입니다. 테슬라는 전기차뿐만 아니라 옵티머스 휴머노이드 로봇, 사이버트럭, 로보택시 등 주요 프로젝트에 사육팔공 배터리를 적용할 계획입니다. 이 배터리는 기존 배터리보다 에너지 밀도가 높고 생산 비용을 줄일 수 있어 점점 더 많은 제조업자들이 채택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케이엔에스는 사육팔공 배터리 생산 공정에서 필수적인 리벳 자동화 장비와 씨아이디를 공급하고 있어 관련 수주 증가 기대감이 있습니다. 두 번째, 엘지에너지솔루션과 삼성 에스디아이의 사육팔공 배터리 생산 확대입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이천이십오 년부터 본격적으로 사육팔공 배터리 양산을 시작할 계획이며 삼성 에스디아이도 관련 투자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케이엔에스의 장비 수주 확대에 대한 기대감이 있습니다. 세 번째, 인터배터리 이공이오 개최에 따른 기대감입니다. 오는 삼월 오일부터 칠일까지 서울에서 열리는 인터배터리 이공이오에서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사육팔공 원통형 배터리를 공식 발표할 예정인데요. 이 행사는 국내 배터리 관련 기업들이 참가하는 대형 이벤트로 사육팔공 배터리의 상용화 기대감이 주가 상승 모멘텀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제 케이엔에스 종목의 차트를 보면서 추가 말씀드리면, 우선 케이엔에스 차트를 보기에 앞서 이 부분은 꼭 숙지하시고 케이엔에스 종목 투자를 고려해야 합니다. 바로 케이엔에스의 유동주식수가 이백육십오만 주 정도로 주식수가 굉장히 작은 편에 속한다는 부분인데요. 주식수가 적은 종목들은 원칙에 따르지 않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평상시였으면 크게 관심을 가질 종목은 아니긴 합니다. 현재 차트를 보시면 상장 당시 최고점인 육만 천팔백오십 원 대비 주가가 바닥권에 위치해 있기도 하고, 앞에서 살펴본 재료들이 현재 시장에서 가장 핫한 재료 중 하나이기 때문에 이번 영상을 준비한 부분입니다. 주식수가 작은 종목이라는 점은 알고 투자에 참고하시길 바라고, 이제 본격적으로 차트를 살펴보면 상장일 이천만 주가량의 대량 거래가 터진 걸 제외하면 이렇게 거래가 많이 터졌을 때가 이백만 주 정도입니다. 케이엔에스 이 종목에서 가장 매력적인 부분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고점 대비 주가가 엄청나게 빠져 있다는 부분인데요. 즉, 가격적으로 매력적인 위치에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긴 하락 구간을 지나 이렇게 매집 구간에서도 종종 거래가 붙어주며 상한가를 기록하기도 했었고 주가 상승과 하락을 반복했던 부분들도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수 하락과 함께 한 번 더 시원하게 하락이 나온 뒤 처음으로 횡보 구간이 나오고 있는 부분도 확인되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평선을 다 모아주고 이월 이십사일 월요일이죠. 사육팔공 배터리 관련 소식들과 함께 케이엔에스 종목이 수혜주로 시장에 부각되며 거래가 터졌던 부분이고, 이날 분봉에서 보이는 것처럼 상한가에 들어가기도 했었습니다. 이틀 전에 성우 종목을 업로드해드리면서 잠시 케이엔에스 종목을 봐드리기도 했었는데요. 영상을 잘 따라오고 계신 분들은 기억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장 막판에 상한가를 깨긴 했지만 다음날 하락 출발 후 가격 지지 흐름이 나와주며 추가 상승이 나왔던 부분도 확인이 되고요. 이날도 최고 십육 점 이팔 퍼센트까지 상승을 하고 윗꼬리를 달아주며 종가 기준 이 점 칠이 퍼센트로 상승 마감을 했었습니다. 어찌됐든 이날 전일보다 종가는 위에서 마감된 것이고요. 그 다음날에도 소폭 반등을 시도했던 모습이고 종가는 전일과 동일한 만 오천팔십 원에 마감됐습니다. 거래는 전날 사백오십만 주와 비교해 이날은 칠십사만 주를 기록하며 완전히 줄어든 모습이고요. 그리고 오늘 지수 하락이 나오며 이차전지 등 기술주들이 조정이 나왔고 케이엔에스 종목 역시 조정이 나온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공부방을 통해 열한 시 십사 분경 여기 하락이 나오고 약간 회복세를 보일 때죠. 마이너스 삼 퍼센트 부근에서 케이엔에스 종목을 사육팔공 배터리 관련주로 말씀드리며 오일선과의 갭을 잘 메우고 있으니 가격 지지가 잘 나오는지 보면서 판단해보라고 했던 부분입니다. 일단 오늘은 어제보다 더 거래가 줄어들면서 하루 거래가 이십일만 주밖에 되지 않는 상황이고요. 오일선 위에서 갭은 확실히 메워준 모습입니다. 여기까진 조정이 매우 잘 나왔다고 보이고요. 이제 가격 지지가 나오면서 거래가 터져줘야 주가 반등 내지 상승을 시도할 수 있게 되는 것이고요. 유동주식수가 작다는 부분은 반드시 참고해야 하며 주식수가 작기 때문에 큰 금액으로 하긴 어려울 수는 있겠습니다. 현재 시간의 장에서 일 퍼센트가량 소폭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 크게 신경은 쓰지 않아도 될 것 같고요. 하락 출발한다면 오일선에 닿고 바로 뜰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니 내일 오일선 부근이나 오일선을 살짝 깨고 밑꼬리를 달며 올라오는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장 막판에도 LG엔솔 관련 단독 뉴스가 나오며 재료를 보유한 채로 자리도 잘 잡고 있고 반응도 나오던 나라 엠앤디 종목과 세아메카닉스 종목도 말씀드리기도 했는데 이런 부분들을 봐도 현재 상승 모멘텀은 확실히 살아있다는 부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 인터배터리를 앞두고 이차전지 섹터의 움직임이 바닥권에서 반등을 시도하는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케이엔에스 종목도 한번 관심을 가져볼 만한 종목이 되겠습니다. 이미 상한가까지 가는 강한 상승이 나오기도 했었고 조정을 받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큰 부담도 없고요. 뭐니뭐니 해도 주가가 거의 바닥권이라고 볼 수 있고 여기서 바로 상승이 나와주면 thank you하고 수익을 즐기시면 되겠고 하락이 나오더라도 조정 후 다시 올라오는 그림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이 되겠습니다. 반복 말씀드리지만 유동주식수 자체가 이백육십오만 주 정도로 거의 품절주에 가까운 종목이라는 점은 참고하시고요. 요즘 장이 주식수가 많은 종목을 띄우는 경우가 많지 않긴 합니다. 그리고 이십오일에 삼 거래일 단일가 매매 예고 공시가 뜬 상황이란 점도 참고하시고요. 바로 상승이 나오게 되면 이 매물대에 진입하는 상황이라는 점도 체크하시길 바랍니다. 그래도 이십오일 화요일에 거래가 사백오십만 주 정도 터져주며 매물대 물량을 그래도 어느 정도 소화는 해줬다고 볼 수 있겠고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부분들 잘 참고하셔서 자기만의 전략을 짜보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이렇게 코스닥 상장사 케이엔에스 종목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결론적으로 케이엔에스는 사육팔공 배터리 생산 확대에 따른 핵심 자동화 장비 공급업체로서 상승 모멘텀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특히 인터배터리 이공이오에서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사육팔공 배터리를 공식 발표한다는 소식으로 관련 종목들에 대한 기대감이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럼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종목 분석을 제공해드릴 예정이니 그냥 나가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꼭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좋아요와 댓글은 저에게 큰 원동력이 됩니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며 현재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유튜브 영상은 한계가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공부방에 들어오시고요. 공부방에 들어오시면 제가 시장의 큰 틀도 잡아드리고 상승 가능성 높은 종목들도 매일매일 소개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매매에 많은 참고가 되실 겁니다. 고정 댓글에 공부방 링크는 남겨놓겠으니 꼭 들어오시고요. 오늘도 시청 감사드리며 제 영상이 구독자분들의 주식 투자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